안녕하십니까. 초중고생 디지털 격차 해소 및 역량 강화를 위한 디지털 새싹 캠프 어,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할 교육은 인공지능 활용 문제 탐색 및 해결 과정이라는 어, 과목인데, 인공지능 분야에서 가장 기본적인 기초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교재는, 교구재는 어, 마이크로비트 그리고 마퀸 플러스 V 어, 버전 이 점 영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어, 마이크로비트를 사용해서 코딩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음, 코딩을 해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비트를 코딩하기 위해서 쓰는 소프트웨어가 몇 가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MakeCode라는 겁니다. MakeCode라는 건데 이 MakeCode도 어, 인터넷 사이트가 있어요. makecode 점 microbit 점 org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아, 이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오프라인으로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오프라인은 프로그램을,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아서 피씨나 노트북에 피씨나 노트북 컴퓨터에 설치를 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하게 되면 인터넷이 되지 않아도 사용 가능하겠죠. 그래서 makecode 점 microbit 점 org 슬래시 오프라인 대시 앱 이라는 주소로 가게 되면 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화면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어, 사이트에 접속하고 제일 아래다가 동의를 하시면 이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 라이센스와 관련된 안내 문자가 나오는데 한번 읽어보시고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어, 아래쪽을 체크를 하게 되면 윈도우용이냐 맥킨토시용이냐 해서 어, 운영체제, 예, 운영체제를 묻게 되는데, 음, 맥북이 있으신 분은 맥 오에스를 쓰시면 되고, 어, 윈도우즈, 어, 윈도우 텐, 음, 윈도우 일레븐 이런 운영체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왼쪽에 있는 윈도우즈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육십사 비트용으로 사용이 되는데 다운로드를 받고 설치를 하시면 돼요. 설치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설치 많이 해보셨죠? 클릭해서 어, 자동으로 설치되는 걸 보시면 되죠. 자, 설치가 됐을 경우는 이제 에, 바탕화면에 아이콘도 생성이 될 거고 얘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면 됩니다. 그때는 인터넷이 필요 없겠죠. 그러나 어, 우리는 온라인을 어, 사용하려고 합니다. 일단 오프라인에서 금방 말씀드린 대로 어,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온라인하고 화면이 똑같아요. 예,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내 프로젝트에 새 프로젝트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시작이 되는 건데, 일단 지금까지는 오프라인에 설명드렸고 온라인으로 가면 makecode 점 마이크로비트 점 오알지만 입력하고 엔터를 치시면 아까 오프라인에서 설치하고 접속했을 때 실행했을 때 나타난 화면하고 똑같은 화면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마찬가지로 내 프로젝트의 새 프로젝트, 새 프로젝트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새 프로젝트를 클릭하시면 프로젝트 만들기라는 조그마한 창이 뜰 텐데 프로젝트 이름을 여기다 적어주시면 돼요. 한글로 적어주셔도 되고 영어로 적어주셔도 됩니다. 프로젝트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마이크로비트로 어떤 코딩을 할 거냐, 무엇을 만들 거냐를 생각해서 그 만들, 어, 주제, 제목을 쓰시면 됩니다. 어, 한글로 써도 되고 영어로 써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만들고 지금 만들고 싶은 게 뭐다, 내가 코딩해서 결과를 보여주고 싶은 게 뭐다 라고 생각되시는 그 용어를 여기다가 쓰시면 돼요. 그래서 마이크로비트를 이용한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